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로마 향초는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만들기를 해서 가져갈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완성품이 나가게 되었습니다. 가져가실 때는 랜덤으로 나갈 거예요. 다음 기회가 되면 과학관에서 다 함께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과 한번 아로마 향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쓸 왁스가 소이 왁스라는 건데요. 콩으로 만든 왁스거든요. 그래서 식물성 왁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얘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하면은 향초를 태울 때 거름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
음.
그래서 건강에 좋다는 거예요. 온도가 조금 식을 동안에 캔들 용기에다가 심지 작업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 심지 탭을 보시면은 양면 테이프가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얘를 띄어서 용기의 정중앙에 붙여주세요.
네.
녹여놓은 왁스가 조금 뜨겁잖아, 그죠? 왁스를 부으면은 얘가 튀어질 거란 말이에요. 젓가락을 가지고 얘를 보강을 한번 더 해줄 거예요. 우리가 짜장면을 먹듯이 이렇게 떼면 안 됩니다. 조금 그냥 사이를 벌려서 중간에다가 이렇게 다시 보강을 한번 해줍니다.
잘 서 있으라고. 예.
네, 잘 서 있으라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중심을 잘 잡고 서 있으라고. 예.
녹여놓은 겁니다.
콩기름이죠.
네네. 메주 만들 때 쓰는 대두로 만든 콩기름 왁스예요.
그럼 이걸로 집에서 갖고 우리를 그건 아니고요.
아, 그거는 아니, 그거는 아니고요.
아, 그렇구나.
그거는 아니고.
아, 근데 콩기름 냄새가 나네요.
아, 그래요?
아, 살짝 맡아보세요. 은은하게 나요.
캔들용 색소를 조금씩만 넣어서 원하시는 색소를 조금만 넣을 거예요.
음.
온도가 조금 높을 때 해주면은 색이 더 예쁘게 나요. 뭘 넣으실 거예요, 선생님?
음, 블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뭐 저는
어?
아, 네온 그린.
아, 선생님, 자신하라고 아니, 선생님, 저한테 기회를 주셔야죠.
네온, 네온 그린.
왜. 아, 순서가 이렇게 하면 아닐까요?
얼마나 넣으면 되나요?
소이 캔들이 굉장히 고급 캔들이다 보니까 너무 진하게 하면 조금 안 예뻐요.
음.
연한 게 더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넣어보시고 부족하면 더 넣으세요. 네네, 그 정도, 그 정도.
이렇게 뭐, 요 정도, 요 정도.
네네, 그 정도 넣으셔도 돼요.
요 정도, 네.
좀 많기는 많은데, 네.
아직도 많아요? 와, 요것도 많답니다.
네. 네.
네. 이것도 많네요.
이렇게 넣어서 그럼 저으면 되나요?
네, 한번 저어보세요. 저는 색깔을 안 넣을 거예요. 원래 소이 왁스 원 색깔로 그대로 할 거예요.
이게 커피 타는 것 같아요.
네. 색깔을 내셨죠?
네.
향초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굉장히 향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쓸 향은 천연 아로마를 쓸 거예요.
어,
천연 아로마는 공통적으로 소독 살균력뿐만 아니라 항균력이에요. 요즘같이 이렇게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를 때에 굉장히 가족 건강을 지킬 수 있겠죠.
아,
원하는 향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향을 넣을 때는 어때요? 얘가 뜨거울 때 넣는 게 좋겠어요? 아니면 조금 식을 때 넣는 게 좋겠어요? 천연이니까.
조금 식어야 되지 않을까요?
찍을 때 피치.
맞아요, 맞아요. 50도 정도 내려갔을 때 아로마를 넣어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조금 편안한 향이라 그래야 될까요? 쉴 때 하면 좋은 향이 어떤 향이 있을까요?
라벤더가 심신의 안정을 주는 게 라벤더고 불면증에도 굉장히 좋은 게 라벤더.
그래요?
지금 그런 것도 있나요? 막, 정신, 정신, 정신,
요즘 같을 때. 그거는 지금 없습니다.
아, 아, 선생님, 그걸 준비하셔야지.
네.
근데 선생님 이게 천연약 있잖아요.
네네네.
굉장히 비싸겠어요.
어, 네. 자몽이에요, 자몽.
음,
이거는 향기를 맡게 되면은 살을 뺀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몇 방울씩 넣으시면 스무 방울씩 넣으시면 돼요,
네,
스무 방울,
스무 방울.
20방울이요?
스무 방울.
네.
40방울 넣어야 익기까지 한 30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지지 말고 그대로 가만히 놔두시면 돼요.
근데 이게 향초를 집에 피우면 어떤 게 좋아요?
네. 집안에 나는 냄새를 얘가 많이 없애줘요.
음, 화장실.
뭐 화장실이라든지 또 요즘은 불멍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불멍.
네.
네네네네.
네네네, 불멍.
우리 현대인들이 뇌를 쉬지를 못한다 그래요. 불을 보게 되면 우리가 멍 때린다고 얘기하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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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멍 때린다고 얘기하죠.
맞아, 맞아. 뭐, 뭐, 뭐 하고 있더라, 진짜.
네. 그게 우리가 뇌를 쉬는 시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휴식이 우리 현대인들한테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
음.
오늘 우리 아로마 향초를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어요, 선생님들?
향기를 맡으니까요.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오늘 만든 이 향초를 가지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분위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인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